오늘은 서해선 소새울역을 도보 5분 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 현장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테라스까지 있는 무려 33평형대의 아파트 현장인데요. 이후 내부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붙박이장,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모두 다 갖춰진 현장입니다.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은 현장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초역세권 현장에 걸맞게 주변 인프라 또한 초, 중, 고등학교 그리고 주변 상권들마저 모두 다 갖춰져 있는 현장이니 이 점 참고해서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요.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 현관입니다. 네, 현관에서 집안 내부를 꺾여 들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생활하실 수 있겠고요. 현관 들어오셔서 바로 앞쪽에 신발장 설치되어 있는데 키 큰 장으로 4개 설치되어 있고 가운데에도 자리 공간 마련해 드렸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시는 물건이나 화분 같은 거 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중문 또한 잘 설치되어 있고요. 들어오셔서 바로 왼쪽 편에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네, 첫 번째 작은 방 정사각형 구조여서 가구 배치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고요. 현관 바로 옆에 위치해 있다 보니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침대 하나 책상 하나 두셔도 이동 동선 무리 없을 것 같고요. 옆쪽으로 주방 베란다랑 이어져 있는 창까지 크게 나 있다 보니 채광 그리고 환기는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작은 방 나오셔서 바로 맞은편에 메인 욕실 위치해 있는데요. 메인 욕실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유리 파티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 물 튀기는 거 방지하실 수 있겠고 사용하시는데 불편하지 않을 정도 크기 잘 갖춰져 있습니다. 욕실 나오셔서 옆쪽으로 거실과 주방 펼쳐져 있는데 주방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조리대 공간 디귿자형 구조인데 상하부장도 아주 빽빽하게 넣어드려서 수납 공간 부족하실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 보이시는 주방 환기창까지 굉장히 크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창 살짝 열어두시고 거실창까지 열어두시면 맞바람이 불기 때문에 집안 환기시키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비스포크 3도어 냉장고 설치되어 있는데 이것 또한 모두 옵션으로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식기세척기, 옆쪽으로는 오븐, 전자레인지까지 모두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는 사항입니다. 네, 이 점 참 좋은 것 같고요. 주방 바로 옆쪽으로 주방 베란다 위치해 있는데요. 수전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주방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주방 맞은편에 있는 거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거실 공간 33평형에 걸맞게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지는데요. 한쪽에 TV 두시고 반대쪽에 6인용 혹은 7인용 소파까지 두셔도 가운데 공간 충분할 것 같고요. 앞쪽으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아주 큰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순환기까지 아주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앞에 있는 테라스 소개시켜 드릴 텐데 이동하는 통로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이 옆에 공간은 옆집 테라스 공간입니다. 사생활 침해가 되지 않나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입주하시게 되면 나무 가벽, 파티션으로 여기 마감 다 해드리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 테라스 크기도 굉장히 활용도 있게 넓다 보니 위쪽으로 어닝 설치하셔서 여름철에는 물놀이, 그리고 봄, 가을철에는 캠핑 같은 거 즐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거실 옆쪽에 있는 안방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안쪽에 있는 작은 방 소개시켜 드릴 텐데, 작은 방 들어가시는 요 통로에 옆쪽으로 모두 다 붙박이장 설치해 드렸기 때문에 이 공간 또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따로 붙박이장 설치 안 하셔도 수납 공간 부족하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두 번째 작은 방 또한 정사각형 구조의 첫 번째 작은 방이랑 사이즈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쪽으로 채광 환기창 또한 넓게 설치되어 있다 보니 채광 환기는 걱정하실 필요 없겠고요. 작은 방 나오셔서 옆쪽으로 안방 위치해 있는데요. 안방 공간 이렇게 보시면 다소 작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는데, 저는 이 공간에 부부 침대 하나만 놓고 생활하시는 게 정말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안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이 따로 위치해 있는데요. 네, 드레스룸, 작은 드레스룸이 아니라 안쪽으로 깊게 뻗어있는 드레스룸이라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붙박이장 따로 설치하셔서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드레스룸 바로 앞쪽으로 부부 욕실 위치해 있는데요. 부부 욕실, 메인 욕실 크기만큼 굉장히 넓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부부들끼리는 이쪽 욕실을 메인 욕실처럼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네, 안방 바깥쪽으로는 베란다까지 위치해 있다 보니 이쪽 공간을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안방 베란다에서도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다 보니 이 점 정말 편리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넓은 평수의 테라스까지 위치해 있는 현장입니다. 네, 현재 잔여세대 단 2세대밖에 남지 않았으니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